그 다음에 입시 결과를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 부제로 하양여고의 강점입니다. 제, 제가 인근에 있는 중학교마다 다 홍보를 하러 다니는데, 최근에, 최근 들어 부쩍 중학교 선생님들이 저희 학교 입시 결과를 보고 어, 좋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입시 결과를 보면 학생 수 대비 뛰어난 합격률입니다. 저희 학교 학생 수가 타 학교에 비해서 이 인근에 있는 학교에 비해서 많지 않습니다. 올해 졸업한 학생이 한 백육십 명가량 되는데요. 다른 학교는 백팔십 명 이상, 이백 명, 백팔십 명에서 이백 명 사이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떳떳하게 우리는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얘기할 수 있을 만큼, 어, 더군다나 올해 저희가 그 학생 수가 백삼십 명입니다. 지금 삼 학년이요. 고삼이 백삼십 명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적은데, 그만큼 저희 학교는 학생 수 대비 높은 합격률을 보여주고 있다, 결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특징적으로 보면 의대, 약대, 한의대 꾸준히 진학하고 있고 그 수가 증가하고 있고, 어, 올해도 저희가 좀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수능이 끝난 이후에 결과가 좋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고, 교대 합격률, 요즘 늘봄학교 때문에 교대에 대한 수요가 많이 증가해서 올해 교대 경쟁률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런데 교대 합격률 상당히 저희 학교가 우수합니다. 열 명 이상씩 저희가 해마다 교대에 진학을 하고 있고, 지방거점 국립대, 경북대를 어, 중심으로 해서 지방거점 국립대 준비를 저희가 많이 시킵니다. 그래서 올해도 경대 합격한 학생 수가 많았고, 저희가 보면 지금 구 등급제로 봤었을 때 사 점 오 등급 정도까지, 그러니까 한 반에 한 반 정도 실력 되는 학생까지 경대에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높은 취업, 취업률을 가진 학과로도 지, 지도를 많이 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학과가 간호학과거든요. 그 전문대 간호학과는 사 년제하고 똑같이 사 년제로 운영되고 있는데, 구 등급제에서 칠 등급 학생까지, 칠 등급은 공부 하나도 안 하는 학생입니다. 그냥 학교에 눈 뜬 것 자체가 기적인 그런 학생인데, 저희가 그런 학생도 간호학과에 올해 들어갈 수 있도록 예, 지도를 했었습니다. 어, 이게 그 책에 다 있습니다. 올해 졸업생들 그 입학 성적입니다. 그냥 가볍게 한번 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서울권에 있는 학생인데, 저희가 서울권에 있는 학생들은 어, 구 등급제로 하면 이 점 후반대에 있는 학생들까지, 그 이화여대 합격한 학생이 이 점 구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점대에서 이 점 후반대에 있는 학생들까지도 서울의 상위권 대학에 진학을 할 수 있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점 구 정도 되면 오 등급제에서는 한 이 등급 정도 됩니다. 이 등급. 이 등급에서 조금 앞에 있는 학생 정도 되는데, 그런 학생들까지 서울의 주요 대학의 고른기회 전형라든지 다양한 전형을 통해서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국립대 되게 그 결과가 좋습니다. 그 경북대 외에 충남대나 충북대 이런 데 학생들이 원하면 더 많이 지원할 수 있는데 거리가 조금 있다 보니까 학생들이 고민하다가 지원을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본인이 원하면 충북대나 충남대, 부산대 저희가 더 많이 학생들을 합격시킬 수가 있습니다. 교대는 저희가 대구 교대를 중심으로 지역인재 전형이 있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있고, 웬만한 학생들은 대구, 대구대, 대가대까지는 합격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결과가 나온 게 체계적으로 저희가 진학 지도를 하고 있는데, 어, 재학생 하-, 매년 저희 올해도 실시했습니다. 학부모 입시 설명회 하고, 그 다음에 재학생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입시 설명회를 하고, 끝나고 또 개별 상담까지 저희가 하는 또 그런 프로그램도 마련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의료계통, 교대, 인문, 이과 분야별로 전문적으로 상담하는 선생님 계십니다. 아, 저는 교대를 가고 싶어요. 그러면 그 선생님한테 저희가 상담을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분야별로 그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 가진 그런 선생님들이 상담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원서 접수를 할 때는 학생 한 명당 본인이 원하면 선생님 세네 명까지 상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담임 선생님 외에 저희가 또 입시 상담해주는 선생님이 있기 때문에 최소 삼, 어, 세네 명 정도의 선생님하고 원서 상담이 가능하고, 저희가 면-, 모의 면접도 지금 계속해서 해주고 있거든요. 학생 한 명당 선생님 여러 명이 해가지고 돌아가면서 모의 면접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이 면접이라는 게 점점 중요성이 강조, 강화가 되다 보니까 저희도 거기에 부응하기 위해서 모의 면접 하는 데 있어서, 어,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생활기록부 작성을 위해서 제가 뒤에 조금 안내를 드릴 건데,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어서 생기부가, 생기부가 학생 본인만 의지를 가지고 참가하게 되면 생기부에 적을 내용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적을 게 없어서 못 적겠어요 라는 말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방학 때 저희가 방과 후 수업을 이원화해서 실시를 합니다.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은 활동 위주로 방과 후 수업을 하고, 수능 어, 위주로 준비하는 학생은 저희가 학력에 맞춰서 수업 위주로 방과후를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교과전형, 종합전형, 수능, 이 세 가지를 저희가 모두 지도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대학을 준비할 수 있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이공이팔, 그럼 제일 관심 있고 제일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대입 전형이잖아요. 그럼 이공이팔 대입 전형에 맞춰서 저희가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교육과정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교육과정이 바뀌는 교육과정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교과, 교과는 공통 선택 과목, 선택 과목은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학생 선택하는 과목이 많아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대입을, 대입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 안에서, 이 안에서 학생들이 자기가 맞는 진로에 맞는 과목을 선택하는 게 중요한 거죠. 저기에 전문교과가 있는데 전문교과는 음, 특목고에서 배우는 과목들입니다. 학생들이 원할 경우에는 특목고에 있는 과목도 저희가 수강할 수 있도록, 어, 그러면 아무래도 그 학생의 실력이 그 분야에 대해서 대한 실력이 높을 거라는 그 평가자의 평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특목고 과목까지 저희가 학생들한테 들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그리고 보면 수능에 출제되는 과목이 한국사와 사회과학은 일 학년 때 배웁니다. 이, 삼 학년 때는 배우질 않죠. 일 학년 때 배운 과목을 가지고 삼 학년 때 수능을 쳐야 돼요. 그러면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그 사이에 공백이 생기잖아요. 그걸 메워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국어, 영어, 수학은 이 학년 때 배우는 과목이 수능 과목이 됩니다. 이 학년 때 배우는 과목이 수능 과목이 됩니다. 그럼 이, 그리고 대입 전형의 핵심 사항은 일단은 내, 내신이 오 등급제죠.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변하니까 내신의 변별력이 약화가 됩니다. 이 부분을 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러다 보니까 생활기록부와 수능의 중요도가 이제 이전보다 매우 높아졌습니다. 생활기록부와 수능의 중요도가 매우 높아졌다. 그리고 수능은 인문자연의 구분이 없다. 지금은 수학이랑 탐구는 선택 과목으로 수능을 치게 되는데 선택 과목 없이 공통으로 시험을 이제 치르게 된다는 거죠. 이 부분에 있어서도 중삼 학생들이 알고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표로 간단히 보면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등급 백칠십 명 기준으로, 백칠십 명 기준으로 십칠 등까지가 일 등급, 오십팔 등까지가 이 등급, 백십이 등까지가 삼 등급 이렇게 됩니다. 저희는 삼 등급까지 경북대를 지원시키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 말은 백 등 안에 드는 학생들은 저희가 다 경북대로 일단 목표를 잡고 학생들을 지도할 계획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팔 대입 전형 로드맵을 좀 말씀드리는데, 간단하게 설명하면 밥상은 다 차려놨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와서 숟가락만 들고 밥만 먹으면 됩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밥상은 다 차려놨습니다. 그러면 어떤 밥상을 차려놨는지 말씀드리면, 일단은 교과 전형에서 서류평가, 서류평가라고 하면은 과목을, 무슨 과목을 선택하고 그 과목의 세특, 특기사항이 어떻게 기록되는지 이걸 대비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능, 수능이 이제 더 중요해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학습 지도를 할 것인가, 이 부분이 이제 있고, 그리고 면접, 면접이 되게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삼 학년 때 모의 면접을 저희가 학생들한테 실시를 했는데, 지금 내년부터는 일, 이, 삼 학년부터 면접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이미 올해부터 저희가 한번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세미나라든지 디베이트라든지 학생들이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지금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래서 일 학년, 그러면 이제 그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통합사회하고 통합과학인데, 일 학년 때 배운 내용으로 수능을 응시하게 됩니다. 이 년 동안 공부를 안 하다가 수능을 쳐야 돼요. 그러면 학생들의 성적이 좋게 나올 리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이 부분을 강화하기 위해서 탐구 영역의 선생님 한 분을 어, 더 증원, 채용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더 깊이 있게 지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전 학년에 걸쳐서 통합사회, 통합과학이 학습이 될 수 있도록 지도할 계획입니다. 그거는 이제 방과후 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마치고 일 학년 이 학기 때는 통합과학 이를 배웁니다. 그러면 일 학년 이 학기 방과후는 통합과학 일을 보충 수업, 방과후 수업을 하는 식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이 학년에 올라가면 통합과학, 통합사회, 방과후 과목을 역시 개설하면서 야간에 특별 수업까지도 저희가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실시해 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일 학년 때 배운 통합사회, 통합과학이 삼 학년 때까지 계속해서 학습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지금 계획을 다 해놓고 있습니다. 아, 다음은 생활기록부 작성을 위한 진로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는 이런 밥상입니다. 그래서 지역대학 기관을 활용한 진로 아카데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구대, 대가대와 해마다 교수님들 연락해가지고 저희가 섭외해서 학생들을 대구대, 대가대 보내가지고 수업을, 실험, 실습, 그리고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들이 가격이 좀 비쌉니다.
시간당 그, 그 비용이 강의료가 되게 비싼데 저희가 이제 그 비용을 학교에서 부담을 해서 학생들한테 희망을 받아서 그 과목이 있으면 대학에 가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그 지금 이 학기에도 학생들이 신청받아서 생명과 화학 분야에서 수업을 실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 주도형 진로 체험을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올 같은 경우는 여름방학 때 신청받아서 학생들과 함께 서울에 진로 체험을 갔었습니다. 진로, 학생들이 코스 일정 다 짰고 저희는 학생들의 숙박비 그리고 교통비를 지원을 했고, 마지막 날에는 저희가 국회까지 이제 저희가 이제 국회의원 당선된 졸업생이 있어가지고 국회까지 가서 그 국회의원하고 예, 같이 시간도 보내고, 그래서 학생이 주도해서 진로 체험을 할 수 있는 이런 내용은 제 유튜브에 보면 학생 활동한 내용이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주제 탐구 활동을 위한 지원인데, 요거는 이제 특기사항의 학생들 기록할 수 있도록 저희가 외부에, 외부에 강사를 또 섭외해서 저희가 일주일 동안 주제 탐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학생들한테 기말고사 치고 제공을 합니다. 올해도 저희가 일, 이 학년들을 대상으로 지금 계획을 했고, 어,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천이백만 원입니다. 제가 천이백만 원의 예산을 들여가지고 올해도 십이월 달에 지금, 어, 계획을 다 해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 주도형 진로 맞춤형 동아리를 활성화시켰습니다. 저희 학교는 동아리가 팔십 개가 넘습니다. 학생들이, 학생들끼리 마음 맞거나 진로가 맞으면 다섯 명이든 네 명이든 동아리를 만들어서 필요한 물품이 있으면 저희가 구입해서 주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학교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일 학년 때는 보통 학교에서 만든 동아리 활동을 진로 상관없이 많이 하는데, 저희는 아예 일 학년 때부터 학생들이 동아리를 만들어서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대구대 대가대에서 진로 연계 아카데미 하는 그런 사진입니다. 요 의약학 실험은 저희 학교 앞에 보면 테크노 그 회사가 있는데 그 안에서 또 실험하는 그런 게 있어서 그 기관과 저희가 어 이 년 정도 협약을 맺어가지고 계속 앞에 가가지고 실험을 했었습니다. 그 연구기관인데 어 그분들 연구원들의 협조를 받아서 체험도 했고, 저 사진은 모의 유엔 활동하는 학생들입니다. 각 나라의 대표가 되어가지고 학생들이 활동하는 거고, 여기 아까 말했던 주제 탐구, 주제 탐구하는 모습이고, 국회 가서 학생들이 어, 여름방학 때 진로 체험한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독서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기부의 변별력은 독서에서 나옵니다. 저희가 작년에 아깝게, 진짜 아깝게 서울대 의대 떨어진 학생이 있었는데 왜 떨어졌을까 궁금해서 서울대 의대 붙은 다른 대구에 있는 학교 학생들의 생기부를 구해가지고 비교를 다 해봤습니다.
별 차이 없었는데 어, 독서에서 조금 부족했다는 걸 제가 봤었습니다. 다른 학교 학생은 어, 독서가 생기부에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거에 비해서 조금 부족했다. 그래서 어, 독서를 활성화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는 어, 독서 프로그램을, 그래서 교과 시간에 독서를 활용한 그런 활동들을 많이 지금 하고 있고요. 독서하는 학교로 브랜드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서 토론, 독서 캠프, 독서 여행, 독서 한마당 등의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올해 하고 있고, 내년에는, 예, 내년에는 저희가 이미 한 예산을 천만 원 이상 저희가 예산을 확보를 해서 학생들한테 책을 나눠주고 독서 캠프나 독서 여행 이런 독서 활동하는데 지원을 해서 책을 많이 읽게 해서 그 내용이 생기부에 들어가서 변별력 있고 경쟁력 있는 생기부가 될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독서 캠프, 책을 읽을 때는 저렇게 낭만적으로 잔디밭에서, 이 차는 저희가 가을에 했는데 요 타프를 도, 운동장에 치려고 했는데 그날 비가 좀 많이 와서 요 강당 안에 타프를 치고 저희가 캠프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사제동행 독서 토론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작가들을 또 초청해서 작가의 만남도 하고 있고 다양하게 독서 프로그램 하고 있습니다. 이 독서 프로그램 활용해서 생기부 작성하면 분명히 남들보다 뛰어난 생기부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토요스쿨을 또 운영을 합니다. 오전에. 에, 하는 이유가 뭐냐면 환경 향상을 위해서 자기 주도적 학습, 자습도 저희가 하고 있고, 이 시간을 통해서 또 소인수 수업이나 공동교육과정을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로 탐구 활동, 학생들이 원하는 활동이 있으면 또 이 토요일 날 또 할 수 있고, 그래서 학생 각자의 필요에 맞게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 토요일 날 학교에 나와서 헛되게 보내지 않고 뭔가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 생활이 좀 흥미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 공부만 할 수가 없어서 숨 쉴 구멍이 많이 있다는 거죠, 저희 학교는. 일단 저희가 아까 발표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세미나 발표, 이 세미나를 하게 되면 학생들이 많이 방청을 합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자기들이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고, 그 다음에 저희는 디베이트도, 디베이트도 합니다. 이게 예선전 모습이고 저기에 있는 게 본 결승전 모습인데, 결승전은 저희가 무슨 축제처럼 축하 공연도 하면서 했습니다. 어, 역시 관련 영상은 하양여고 유튜브 티비 보면 아, 나와 있습니다. 정말 화려하게 해서 학생들한테 저런 기회도 다양하게 주고 있고, 수학여행 제주도 가서 요트 타고 막 즐거운 시간 보내고, 그리고 역사 생태여행 부산도 가고, 그러니까 이게 시험 치고 나서 학생들 좀 기분 전환도 할 겸 해서 저렇게 학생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수학여행 가서도 세미나 하고 그랬었습니다. 학생들 원하, 발표를 원하는 학생이 있으면 저녁에 쉬고 싶은 학생은 쉬고, 발표하고 싶은 학생은 발표하고, 장기자랑도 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저희가 이제 저녁에 했었고요. 그리고 체육대회도 하는데 올해는 저희가 유튜브로 라이브로 생중계했습니다. 학부모님들이 많이 접속하셔가지고 댓글도 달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도 해마다 저희 체육대회는 유튜브 라이브로 생중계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체육대회 때 잘하고 있는지 잘 뛰고 있는지 한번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등교 선생님들이 학생들 들어올 때 먹을 것도 나눠주고 하이파이브도 하면서 아침에 즐겁게 등교할 수 있도록 행복등교 캠페인 같은 것도 저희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원제 동아리 발표회 축제죠. 축제도 일 년에 한 번 하면서 학생들의 끼를 또 발휘하고 동아리 학술제 발표회를 통해서 한 내용은 또 생기부에 또 기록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학교 공간을 올해 조성을 했습니다. 저희가 한 사억 이상의 그 예산을 들여가지고 도서관을 스터디 카페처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삼 학생들이 고등학교 들어오면 공강이 생깁니다. 학생들이 선택하기 때문에 대학처럼 중간중간에 비는 공강이 생기는데 그 공강 시간에 이런 데 가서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또는 쉴 수 있도록 어, 도서관을 스터디 카페로 저희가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북카페처럼 돼 있어서 다양하게 학생들이 소모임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 일 층에 보면 커뮤니티홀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작은 공연장을 만들어 놓고 어, 저렇게 관람할 수 있게 만들어 놔서 여러 가지 행사를 여기서 저희가 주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쉼터, 휴게실이 이렇게 돼서 밥 먹고 가다가 학생들이 쉬거나 아니면 저녁에 그 야자할 때 좀 답답한 학생들은 여기 와서 자습을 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학교는 기숙사가 있습니다. 아, 기숙사가 있는데 이 인 일 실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기숙사 이, 삼 층에는 독서실 책상을 에, 저희가 갖다 놨, 독서실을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에 한 층에 한 이십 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독서실 책상을 이 층과 삼 층에 만들어 놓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때까지 짧은 시간 동안 저희, 제가 설명을 했는데 마무리를 하면 저희 학교가 완벽한 학교라고 저희는 말하지 않습니다. 완벽한 학교가 아닙니다. 그런데 하양여고는 성장하는 학교입니다. 그 성장의 결과가 진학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해마다 성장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그 이유는 매년 선생님들이 많이 연구하고 도전하고 이게 좋겠다 싶으면 시도합니다.
시도에서 좋으면 거기에 집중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 학교가 계속해서 성장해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은 학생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 보내주시면 학생도 저희도 같이 성장하는 좋은 기회로 삼겠습니다. 이때까지 예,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